자, 오늘 회덮밥에 필요한 재료는 로메인, 어, 양배추 조금 하고 오이하고 그 다음에 어, 파프리카, 그 다음에 요거는 참치 얼려, 얼렸다가 저희가 먹으려고 해놨다가 지금 해동시킨 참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따 고추장 소스에 초장 소스에 쓸 레몬이 필요합니다. 자, 로메인은 머리를 잘라요. 그리고 이거는 절여요. 그리고 이렇게 쓸어줍니다. 저는 칼질을 잘 사실은 못해요. 그래서 칼질하는 거, 그 다음에 요즘처럼 더운데 사실 불 쓰는 게 너무너무 싫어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웬만하면 불을 안 쓰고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많이 선호를 해서 먹고 있어요. 요거는 물에다 담글 거예요. 양배추도 쓸 거예요. 이거는 이제 채를 좀 곱게 치시면 돼요. 네, 제가, 제가 칼질을 잘 못해서 어, 너무 작네요. 이 두 개는 물에다 담가 놓을 거예요. 어, 파프리카를, 저는 파프리카에 비타민이 많아서 파프리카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냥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죠? 그래서 이렇게 파프리카를 위에다가 고명처럼 올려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색깔 좀 이쁘게 내려고 사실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래서 요거를 안에 보면 씨가 있는데, 이렇게 저는 사실 미니 파프리카를 좋아해서 이런 거는 별로 씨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오이를 집어넣으면은 더 상큼한데 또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어, 오이는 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드시면 돼요. 요것도 채 쳐서 아, <coughs> 하와이에는 참치를 얼리지 않은 참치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카스코나 샘스나 가면은 이렇게 덩어리로 파는 게 있어요. 한 이십 몇 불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사갖고 지금 저희가 전번에 한번 먹고 또 남아서 요만큼이, 요만큼을 삼 먹었어요. 근데 지금 요만큼이 남아서 또 먹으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요거는 깍둑썰기로 쓰시면 돼요. 깍둑썰기. 조금 크게 쓰셔도 되고, 이제 우리는 딸이 둘이 있는데 딸들이 입이 크지 않은 관계로 조금 작게 쓸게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이고, 잘 안 썰어지네요. 그러면은 또 한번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안 되면 씨하고 욕이 나오겠지요. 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 얼리지 않은 참치가 사실은 없어요. 생물 참치가. 근데 여기는 하와이는 이런 생물 참치가 참으로 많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고, 요거를 또 다음에는 제가 포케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 참치 같은 거를 이렇게 사서 바로 먹어도 되지만 어떤 분들은 참치나 연어 같은 거를 회를 갖다가 사다가 바로 기생충이 있을지 몰라서 또 한 번 살짝 한 번 얼렸다가 다시 해동을 시켜서 먹는데요. 진짜로. 제가 이거는 저희 그 제가 다니는 식당에 있는 그 뭐라 그러지? 스시맨, 스시맨한테 물어봤어요. 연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 해서 먹냐고 물어봤더니 사시미로 먹냐고 물어봤더니 어, 자기네는 얼린대요. 한번 얼렸다가 해동을 시켜서 먹으면은 그 기생충이 죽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저 야채가 물기가 빠지는 동안 제가 초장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안 보여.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
일반 숟가락은 한 여섯 숟가락은 되겠는데.
어. <laughs> 크게 뜨세요, 크게. <laughs> 자, 그리고 레몬즙을 짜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하고, 지금 씨가 들어갔죠? 지금 씨는 빼야 되겠죠? 어. 보통 이런 거 할 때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로 잡으시면 돼요. 일 대 일 대 일. 그러니까 설, 어, 고추장 일이고, 그러면 설탕이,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빠집니까? 근데 자, 그러면 설탕, 설탕을 제가 큰 숟가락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개 정도는 진짜 해야 되겠네요. 우리 말딸, 우리 딸 말자시나. 하나, 둘, 셋, 넷, 일단 다섯 개 정도만 해볼까요?
짜시나요?
보통은 일 대 일 대 일이 맞습니다. 이런 거 할 때는. 근데 해보고, 어, 드시면은, 드시거나 덜 달면은 조금 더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사이다가 있으면은 사이다를 넣으면 넣어서 맞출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이다가 지금 준비된 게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쁜 볼을 준비를 했으면 먼저 로메인을 깔아. 로메인을 깔아요. 야채. 야채가 조금 적다. 이게 볼이 우리가 그때 큰 거를 사서 그런가 보다. 자, 로메인을 먼저 깔고 그다음에 양배추를, 양배추를 깔아요. 이렇게. 네, 오이를 올리고 이렇게. 이 파프리카가 노란 게 별로 없어갖고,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겠죠. 아차.
아차차.
어, 많이 드시고 싶으면 많이 올려도 돼요. 이런 거 해봐야 이십 불밖에 안 돼요. 근데 지금 이 쓴 게 거의 십 불밖에 안 되는 참치니까 여기에다가 잠깐 내가 하나를 덜 했네. 마사고. 마사고를 저희는 좀 큰 거를 사다 놔요. 그 업소에서 쓰는 그런 큰 양을 사서 이렇게 조금씩 등분해갖고 지금 랩으로 씌워놔서 냉동실에다 얼렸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꺼내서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마사고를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요. 한국에는 날치알 같은 게 있어서 날치알로 사용을 해도 되는데 날치알이 더 맛있어요, 한국은. 그리고 김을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돼요. 이렇게. 우리 집은 다 용량이 대용량이에요. 그래서 참기름, 세세미 오일, 어? 참기름을 한 바퀴 둘려줍니다. 안 나오네요, 얘가. 이렇게 해서 깨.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끼 저녁 어떠세요? 자, 안녕.
Nope. 그냥 제대로 해줘.
자, 안녕. 맛있게 어떻게 드세요? 어떻게 어떻게 드세요?